안녕하세요. 저는 이천이십사 년도 브이로그 리포터로 선발된 병천고등학교 교사 노현정이라고 합니다. 사실 지금 조금 늦어가지고 좀 빠르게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The equipment before signing up for a membership?
Yes, they offer one-day trials, and if you decide to sign up.
오늘은 저희 옆 학교인 병천중학교가 그린스마트 미래학교로 새롭게 개교하는 개교 기념식이 있는 날입니다. 핵심 요소가 네 가지라고 합니다. 공간혁신, 두 번째 스마트 교실, 세 번째 그린학교, 네 번째 학교 복합화. 이제 병천중학교 탐방을 가보려고 합니다. 정말 두근두근한데요? 길을 안 잃겠죠? 새롭게 바뀐 병천중학교의 모습을 곳곳을 둘러볼게요. 저기 학생이 보이는데 그린스마트 미래학교로 새롭게 바뀐 우리 병천중학교에서 어떤 점이 제일 좋았는지 혹시 얘기해 줄 수 있어요?
새로 만들어져 가지고 친구들 관계가 더 좋아진 것 같아요.
네. 아, 학교 공간이 많이 바뀌어서 친구들 간의 관계가 더 좋아졌다. 오. 그린 스마트 미래학교의 스마트, 전자칠판, 스마트 기기 보급 아주 훌륭하게 이루어져 있는 모습 두 눈으로 확인했습니다. 아, 제가 오늘 병천중학교 곳곳을 탐방해 보았는데요. 새롭고 멋지게 변화된 이 병천중학교의 모습을 보니 행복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 마음이 다 벅차오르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자주 놀러 오려고요. 아, 이제 준공식 시작됐나 봐요. 저도 스리슬쩍 한번 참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애들이 웅성웅성 하는 걸 보니 아주 뵙기 힘든 분이 오셨나 봅니다. 너무 신기해요.
네, 일 등층이고 다 갖춰져.
교육감님이십니다. 오, 교육감님 안녕하십니까?
아, 네네.
감사합니다.
아, 예.
이따가 인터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그래요.
감사합니다. 와, 저 악수했어요. 여러분 보셨어요? 교육감님이랑 악수했어요. 저 오늘 하루 동안 이 손 안 씻을 거예요. 이제 끝, 끝났나? 아, 교육감님 인터뷰 약속 받았으니까 할 수 있겠죠? 교육감님 안녕하십니까?
네.
병천중학교를 둘러보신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상전벽해라는 말이 딱 생각날 만큼 놀랍게 변모했습니다.
네. 와, 네.
새로운 환경에서 우리 학생들이 자기 꿈을 마음껏 펼치면 좋겠습니다.
좋은 말씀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 병천중학교 그린스마트 미래학교 준공식 행사 함께 살펴보셨는데요. 그린스마트 미래학교에 대해서 알아가시게 되는 좋은 계기가 계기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도 브이로그 리포터 교사 노현정이었습니다. 다음에 만나요. 안녕.